으엉! 님들 큰일남. 오늘 어썸팩 반값 한다길래 사려고 접속을 했어요. 근데 누가 연예인 캐릭터 이거 부캐 친추 받아달라 해가지고 그거 받아준다고 얘로 먼저 접속을 했어요. 그래서 얘로 친추만 받아주고 본캐에 가서 어썸팩 지르려고 했지. 근데 여기서 바로 사버린 거임. <laughs> 아니 이거 물론 철철에는 할 수는 있어요. 환불 정책상 아예 사용을 안 한 가스는 문의하면은 환불 됩니다. 근데 오늘 주말인데다가 문의해도 당일 처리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오늘 컨텐츠를 찍어야 되는 저로서는 네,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멤버십, 멤버십 엠블럼 따지길래 뭔가 했다니까? 나 뭐가 잘못된 줄 알았어. 근데 진짜 잘못됨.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어썸팩이 반갑습니다. 원래는 십 가스인데 오 가스예요. 자, 오백 가스 약 사만 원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멘탈 좀 많이 나와가지고 뭐 뭐가 갖고 싶다 뭐 그딴 소리도 안 할게요. 제 시청자 중에 보렘이랑 예지가 컨텐츠 찍을 때 쓰라고 이만 원씩 줬는데 얘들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이렇게 <laughs> 왜 저도 먹지 못하니. 아 미안해. 이렇게 허무하게 날려서. 나 진짜 멘탈 나가서 무제한 떠도 안 기쁘고 무제한 안 떠도 안 슬퍼요. 난 그냥 무소유 정신을 실천하겠어. 아, 난 흑마보다 백마가 좋은데. 으엉. 아니 이거 부캐라서 이거 무제 스킨 거의 없단 말이에요. 이거 진짜 진짜 오만 거 다 뜰 텐데. <laughs> 자, 마일리지 어썸팩이랑 가슴팩 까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왕 하복 남동진이당. 우왕 구지용이당. 정말 대단해. <laughs> 구독 눌러주면 안 울게.